최선만 모든 기계 사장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 사랑하는 우리 딸 아빠고, 그래서 딸이 잘 살고 있다가 평범하게 살고 있다가 딸이 이제 닭강정으로 변해서 최선을 다해서 딸을 구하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인물입니다.
네, 아무래도 사실 그 딸이 닭강정으로 변화했다는 소재 자체가 정말 파격적이기도 하고 기상천외한 이런 설정을 표현하시기에 연기할 때 좀 새롭게 주안점을 두신 부분이 있으셨을 것 같거든요. 어떤 부분에 좀 주안점을 두셨어요?
일단 닭강정으로 분한 우리 김유정 씨가 영혼을 갈아 넣었기 때문에 진짜 닭강정 자체가 진짜 우리 딸로 보였고 진짜 테이큰의 리암 니슨처럼 몰입해서 연기를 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이제 리암 니슨이 보고 있어야 하는 상황인 거죠?
그렇죠. 아주 빅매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와, 리암 니슨과 류승룡, 류승룡과 리암 니슨의 빅매치가 닭강정 씨에게 닭이란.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질문을 드렸어요. 류승룡 씨에게 닭이란.
고마운 동물.
고마운 동물. 그러니까 뭐 세상에는 모든 동물 중에 닭만한 동물이 없죠.
그렇죠. 인간을 굉장히 이롭게 하고 이렇게 단백질의 이제 공급원이기도 하고 이렇게 부화가 21일 만에 부화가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빨리 이렇게 좀 섭취할 수 있고 그리고 유정란 무정란을 이제 낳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아주 여러 가지로 아주 이로운 그런 동물인 것 같습니다.
아, 양계장 협동조합에서 나오신 것처럼 지금 깜짝 놀란 답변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정말 고마운 동물이죠.